토깽이네.
이 텐트 어쩔 거야. 너무 예쁘다.
안경이나 벗어볼까?
안 돼요! 아직 백만이 안 됐어요.
오, 맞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야, 캠핑한다고 이런 것까지 해주는 거야?
그럼요.
야, 역시 캠핑 좀 해본 남자.
어떤가요?
이거 빨리 깜깜해져야지 이게 빛날 텐데.
그러니까, 아,
와, 감성적 있어, 감성적이야.
완전 깜깜해져야 되는데. 아, 진짜로.
이렇게 감성적인 남자인지 몰랐는걸?
이제 알았다고?
<laughs> 몰랐는걸? 야, 멋지다. 토니님,
<laughs>
캠핑 갑시다.
이 사람이 지금 이 시국에 무슨 캠핑이에요, 캠핑은.
<laughs> 아니, 아니, 옥상으로.
옥상으로요?
네, <laughs> 심심해.
왜 옥상으로 왜 캠핑을 가?
바깥에 못 나가서 답답해 죽겠단 말이야.
진짜요?
네.
저도 답답하긴 해요.
가자, 지금.
얘들아! 우리 캠핑 가자!
자, 여러분, 저희는요, 오늘 옥상 캠핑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 아우, 집에만 있기 너무 답답합니다, 진짜로.
삼겹살을 굽겠습니다.
아우, 삼겹살까지?
괜찮아요.
자, 삼겹살.
자, 이게 삼겹살 올릴 적에 소리가 아주
네, 촥 소리가 나야 돼요. 와우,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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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죠.
와우. 저는 마늘이랑 김치도 구워주세요.
마늘 먼저.
마늘을 여기 놓고,
여기가 마늘 전용 자리예요.
네. 와, 맛있겠다. 오, 대박.
아, 뜨거!
아. <laughs> 자, 우리 토니님 삼겹살 굽는 동안 나리 다린이는 뭐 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역시. 아, 부딪힐 뻔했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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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와, 이제 고기가 다 익어서 우리 토니님이 자르고 있어요. 어우, 자상한 남자. 맛있게 구워주세요, 먹게.
예.
어, 맛있겠다. 아, 너네는 언제 여기 와 앉아있어요?
여기가 바깥보다는 모기가 잘 안 물리잖아.
모기 피해 온 거야?
응.
삼겹살 냄새 맡고 온 거 같은데?
응, 맞, 맞아.
아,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제가 토깽씨 또 하나 싸드려야죠.
네. 아니요, 저 싸주지 마세요. 또 와사비, 잠깐만, 와사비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싸드릴게요. 네. <laughs> 왜요?
아니죠?
그 생각이 나요?
네.
예?
<laughs>
고와도 너무 고와.
감시해야 되겠어. 요거는 조금만.
넣어주세요.
네, 이거, 이거 나물. 여기요.
밥도 이만큼 드릴게요.
네.
드셔보세요. 어떤가요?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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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음.
와, 토린 여러분, 지금 깜깜해졌어요. 지금 이 카메라가 좀 되게 밝게 나와서 그런데 깜깜하고요. 와, 이 텐트 어쩔 거야. 너무 예쁘다. 나다리는 뭐예요?
딱지, 딱지에서 이긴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네. 소원 들어주게 하는 거야? 와, 이 방에 있던 이거 스탠드까지 갖고 왔어?
내가 빨리. 응.
<laughs> 자, 깜깜해졌으니까 후식이 빠질 수 없겠죠.
병아리 스탠드. 뭐야?
이게 뭔지 아세요?
후식이 뭔가요? 저를 치려고요?
<laughs> 한번 보실래요?
예?
짜잔, 고구마!
오! 고구마, 고구마.
군고구마 먹으려고요. 제가 이거를 군고구마 되게 좋아하잖아요, 제가.
좋죠, 좋죠.
근데 우리 집에 오븐이 없잖아요.
예. 예, 예,
어, 근데 얼마 전에 나 혼자
손에 돌아가는 게.
예, 예, 예.
산다에서 그 누구지? 장도연님? 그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 양쪽 막혀있는 후라이팬으로. 와, 그래서 이거 아주 꿀팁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돌아가는 게.
저거 시간 좀 걸리니까 그동안 요 안에서 아야, 아야, 보드게임 할까?
그래요.
이 나리 다리가 나다린, 나다린 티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좋아요. 예.
오 초 준단가?
예, 예, 예.
그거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 나 그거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요. 한번 해보죠, 뭐.
그럴까?
예.
꺼내올게요. 꺼내올게요. 아, 여기 어디 있었는데. 어디 있을까요? 이건가? 어? 아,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옆에 있었다. 이겁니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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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요, 토니님.
아래.
그 게임이더라고요.
예. 이게 뭐예요?
이거 이렇게 봐봐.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카드에서
봐봐.
예, 예, 예.
제시하는 단어에 연관된 단어를
아빠 봐봐.
예.
오 초 안에 말하는 거예요.
오 초야. 이게 오 초야.
봐봐요. 뒤집으면 바로 오 초더라고요.
오, 이거 뭐 소리가 나네요?
네, 끝까지 내려오는데 오 초 걸려.
시작이야 이게.
오, 알았어요, 알았어요.
끝나면
자, 여기 카드를 이렇게 가운데 놓고요.
예.
토니님 먼저 하세요.
제가 먼저요?
이거 꼴밤 합시다. 못하는 사람. 한 장 뒤집어 저한테 보여주세요.
자!
자, 뭐냐면요. 동남아시아 요리 시작! 세 가지!
동남아시아 요리요?
세 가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 <laughs> 뭐뭐 있어요?
<laughs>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거 어디예요?
이제 내가 놀릴래.
네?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꼴밤 예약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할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병에 담긴 음료.
시작!
밀키스 사이다 콜라!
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린씨. 자, 토니님이 뒤집어 주시고요. 아, 이거, 이거 카드 뒤집어, 카드. 자.
아니죠. 보면 안 되죠.
뭐야, 이거. 매운 음식! 하나.
떡볶이, 김치,
빨리 빨리. 가스.
<laughs> 자, 다리 뽑아요.
가스. 다니까 이걸로 할게요.
어.
자, 하나, 둘, 셋.
소스!
소스. 이, 삼, 사.
케첩.
어? 아, 케찹, 마요네즈, 와사비.
오, 이거 생각보다 상당히 힘들네요.
<laughs> 이게 시간이 가니까 초조해요, 초조해.
자, 자, 자.
일단 꼴밤 맞으세요. 저기요. 일단 셋 다 꼴밤이라고요.
잠깐만요. 자, 이제부터 연습 게임이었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니, 뭐야. 아니요.
그죠? 지금부터 시작.
처음에는 다 연습 게임입니다.
알았어요. 자, 합니다.
자, 자, 토킹씨 먼저 하세요.
아우, 너 저리 가라야. <laughs> 한, 나 먼저야?
자, 예.
어. 하나, 둘, 셋. 스파게티, 볼로네이즈, 토마토. 아!
<laughs> 자, 못 맞췄죠?
꼴방 확정!
자, 다린이 거.
자, 우유에 타먹는 시리얼.
응, 나 시리얼 이름 아무것도 모르는데.
<laughs> 왜 몰라요?
원래 다 그렇게 걸리는 거예요.
콘프라이스, 콘프로스트, 첵스, 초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콘프로에서가 뭔?
우리 나린이, 다린아 이거 뒤집어줘요.
자, 우리 나린이. 자, 나린이.
시작하면.
자, 여기 있어요. 카드 여기, 여기 있어요. 카드 여기 여기 있어요. 카드 여기 있어요. 카드 여기 있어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이런 식으로 때리는 거예요, 꿀밤? 예?
아, 아파. 왜 때려? 저 이따 안 맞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맞으, 맞으셔야 돼요.
어, 어, 아파라.
자, 중국 요리 시작!
몰라.
중국 요리
중국 요리.
몰라.
짜장면!
아니, 모른다고 중국 요리를. 응, 맛있다.
왜 몰라요? 중국 요리 짜장면 탕수육 시켜 먹잖아, 짬뽕.
몰라.
자, 합니다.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왜? <laughs> 주세요, 주세요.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자, 여기 있다고.
이거 뭐야, 이거? 아, 아빠 모르는데. 아!
아니, 다시 해요, 다시.
아는 거 있어. 있을 거야. 세 가지는 있을 거예요.
뭐야, 뭐, 뭐야, 뭐.
시작한다. 나 다리나 준비해, 준비해.
아니, 얘기를 해줘야죠, 먼저.
일본어!
너도 빨리.
다린이도 때려.
아니, 이걸로 하라고.
난 아직 안 때렸어. 자, 다린아, 엄마 때렸어요.
아까, 아.
저 되게 많이 쳤어요. 찍어달라고. 아! 빗 맞았어!
자, 자, 이번에 토깽씨.
빗 맞았어. 아!
날게, 날게, 날게.
자, 다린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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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머리 드세요.
아빠, 아빠.
가만히 있어요.
아!
자, 우리 나린이 다린이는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에그.
아이고.
참나.
아, 분위기 좋아요.
<laughs>
아주 그냥. 예? 자, 오, 오, 다린이 다린이 어디 갔어?
와우. 고구마. 오, 진짜 맛있겠다. 아, 뜨거워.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군고구마 먹자, 군고구마. 오, 한번 봅시다.
군고구마 속성. 오!
오,
줘.
아니요, 잠깐만요. 아직 안 깠습니다. 기다리세요. 오!
오,
오! 김 나오는 거 보여요?
보여, 보여.
먹어봐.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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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때? 완전 맛있지?
응.
나린이도 잠깐만.
오,
나 이제 출발해야 될 시간인데.
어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와, 이 김 나는 거 보소?
어, 음,
오! 어.
맛있죠? 음.
아, 이게 캠핑.
그죠? 옥상 캠핑이죠, 옥상 캠핑.
이게 바로 캠. 일로 일로. 이거 먹어, 먹어.
어디? 아파, 아파.
아, 여기, 여기. 쟤 또 왜 그래? <laughs>
왜 그러세요?
옛날에 맞은 거 또 맞았어.
어딜 맞아?
어딜 맞았어?
야, 맞은 게 아니라 벽에 부딪힌 곳 엄청 아파서 멍들었는데 거기 맞았어 또.
음. 빨리 드셔보세요.
키보드, 키보드가 때렸어요?
응.
<laughs>